아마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도 다들 이 돈이 되는 편의점을 원하기 때문에 시청하신다고 보는데, 대표적인 돈이 되는 편의점 상권이 신축 아파트, 그리고 신축 오피스텔. 자, 그러면 제가 이렇게 신축에 대해서 계속 작업을 하면서 이거 피부를 어떻게 느꼈냐면, 찾는 과정에서 물건지가 나오는 개수가 줄어들어요. 23년, 24년, 25년 이렇게 연도별로 정리한 걸 보면 갈수록 줄어드는 모습을 볼 수 있었고, 가장 크게 피부로 왔던 건 작년인가요? 올 초인가요? 태영건설 워크아웃 파동. 그래서 이 PF 대출에 대한 이 리스크가 있다라는 게 대두되면서 어떻게 보면 대출들이 많이 막혔죠. 그래서 건설 경기도 실제로 안 좋아졌고, 여러 경제 상황은 뭐 복합적이니까 건설 경기가 굳음으로써 준공이 예정돼 있던 것들이 전부 다 준공이 밀리는, 공사가 중단되거나 자금적인 문제로라든가, 사실상 올해는 이런 제가 앞서 말한 신축 아파트 대단지나 오피스텔에 대한 물건들이 예상보다 되게 늦어져서 있었고, 상반기에는 진짜 거의 하고 싶어도 물건이 없었거든요. 실제로 18년도부터 이 부동산 공급 물량은 거의 없어졌다고 해도 무방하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게 어떻게 보면 저는 지금 이런 식으로 준공이 되는 단지 수가 적다라고 저는 느끼는 거고요. 그래서 이런 정책에 관심을 갖게 됐는데 이제 기회가 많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